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. 사백칠십일 회차 영상이고요. 제 영상에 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하루도 어떻게 잘 보내셨죠? 어, 오늘 아침에 어, 오전 방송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요. 어, 오전 방송에서 비가 내렸었습니다. 어, 비가 내려서 어, 비가 내린다고 차분한 어, 아이들 영상 꾸며드린다고 딱 말씀드리고 영상 찍고 나서 영상 딱 올려드리고 나니까 비가 딱 그치더라고요. 어, 제가 거짓말한 게 됐어요. <laughs> 어, 그러면서 햇볕 쨍 하더니 오후 시간대에 또 뭐 구름도 몰려왔다가 오락가락했습니다. 지금은 햇볕이 쨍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또 바쁘게 지냈습니다. 어, 화분도 만들고 포장도 하고 하면서 바쁘게 지냈고요. 어, 또 저녁 영상 음, 아주 좋은 조건 또 세트 묶어드려야 될 텐데 무엇을 올려드릴까 고민하다가 예쁜 아이들, 어, 예쁜 아이들부터 또 시작합니다. 예쁜 아이들 시작했다가 어제 잠깐 올려드렸던 어, 뭐죠, 아트방 아이들 몇 세트 남은 아이들 있어요. 그 아이들 한 두세 개 어, 이렇게 올려드리고요. 그 뒤쪽으로 어, 차분한 아이들입니다. 어, 굉장히 좀 차분하면서도 귀한 아이들이에요. 추부공, 어, 추부공방분. 아, 처음부터 이렇게 또 발음이 꼬이기 시작합니다. 큰일 났어요. 어, 그러니까 오늘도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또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희화공방분, 아, 코사지가 아주 큼지막하죠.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이 영상 문을 한번 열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팔천 원이고요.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 원 옷을 떼고 보내드릴 거예요. 어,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. 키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살짝 토분 스타일이에요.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좋고요. 베란다에서 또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고요. 또 다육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베란다 걸이대 사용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코사지도 큼지막하면서 또 산뜻하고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이천 원이에요. 여기 이천 원 우수리 떼겠습니다. 우수리 떼면서 같은 아이 큼지막한 코사지 같은 아이 팔천 원짜리요. 요렇게, 아이고, 옆에다 올리니까, 어, 화면 살짝 벗어나네요. 요렇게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역시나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, 어, 코, 뭐죠? 코사지 색상만 살짝 바꿨습니다. 개별 단가 팔천 원이고요. 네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삼만 이천 원. 여기도 이천 원 우수리 떼고요. 어, 사이즈 비슷할 것 같은데 내경 오 점 오 나옵니다. 살짝 큰 아이네요. 이 아이는. 키는 칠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는 내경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팔 센티미터 살짝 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도 요렇게, 어, 이천 원 우수리 떼고 세트 삼만 원 묶어드리고요. 여기 같은 아이 덤 하나 챙겨드리는데 이 아이는 살짝 바디에 노랑 물감이 살짝 튀었습니다. 요 아이 덤으로 하나 챙겨드릴게요. 팔천 원짜리 덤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삼만 원입니다.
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냥이분입니다. 어, 개별 단가 만 칠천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천 원입니다. 냥이분, 어, 할인 덤 안되는 건 다 알고 계시죠? 어, 그런데 요즘 또 부쩍, 어, 냥이분 찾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. 어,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면 오만 천 원이고요. 입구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. 가운데 있는 아이가 키가 좀 살짝 적습니다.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구 점 오 됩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 센티미터에 키도 역시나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코사지는 이렇습니다. 나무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. 벚꽃나무예요. 요렇게 입구 사이즈 요렇고요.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오만 천 원. 오늘은 여기에 희야공방분, 어, 이 아이들도 재고가 몇 개 안 남았어요. 이제 장미, 파랑장미입니다. 시원스러운 파랑장미 팔천 원짜리 두 개 덤 챙겨드릴게요. 요렇게 덤 두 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, 어, 분위기가 좀 살짝 다릅니다. 어, 분위기가 다른 게 아니고 디자인이 좀 살짝 다르죠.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. 요렇게 진사 느낌의 이 아이들, 어, 분위기는 또 비슷하죠. 입구 사이즈들 살짝 살짝 다를 것 같습니다. 어, 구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구 점 칠 정도 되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구 점 오가 살짝 안 되고요. 이렇게 사이즈 차들 살짝 살짝 있지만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칠천 원입니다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천 원이고요. 재고가 요렇게 딱 세 개 남아있어요. 이, 이 아이들은. 아, 그래서 오만 천 원 세트 묶어드리고요. 여기에도 살짝 롱분 스타일, 어, 롱분 스타일로 희야공방분 따라가 볼 거예요. 어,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아이들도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다고 말씀드렸죠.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은 아이들 팔천 원짜리 두 개 화면에 벗어나네요. 요렇게 올려, 아이고 쏙 들어갑니다. 요렇게 올려드릴게요. 어, 팔천 원짜리 덤 두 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사천 원입니다. 어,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왼쪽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 점 오 되고요. 보라 코사지의 핑크 코사지입니다. 오동통한, 어, 느낌에 또, 어, 살짝 볼륨감이 있는 아이들, 이렇게 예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사천 원이고요. 여기에도 역시나 덤은 희야공방분 따라갈 겁니다. 장미 코사지예요. 이렇게 장미 코사지. 어, 이 아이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. 이 아이는 좀 사이즈가 살짝 적습니다. 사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키는 팔 센티미터 되고요. 살짝 큰 아이는, 어, 오 점 오 나옵니다.
키는 칠 점 오 되는 아이들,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좋다고 말씀드렸죠. 어, 팔천 원짜리 덤 요렇게 두 개 챙겨드립니다. 두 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면서 아주 예쁜 아이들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두 공방을 합쳤습니다. 가운데 두 개는 냥이분이고요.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다나공방분입니다. 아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이만 원씩이고요. 이 아이들은 삼만 사천 원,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 그렇습니다. 요렇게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십일만 원입니다. 하지만 이 아이들은 오늘 요렇게 해서 칠만 원 한번 보내드릴 거예요. 가운데 있는 아이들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십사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요. 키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사 나옵니다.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. 어, 여기는 다나공방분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재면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삼 점 오 됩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삼이 좀 살짝 안 되네요. 키는 십삼 살짝 안 되는 십이 점 칠 정도 되고요. 어, 이 아이들 재고 딱 요렇게 하나씩 남아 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씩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서 십일만 원인데 오늘은 각각 만 원씩 할인, 아, 만 원씩 빠지는 셈이 되는 거죠. 사만 원 할인되는 거니까 요렇게 사만 원 할인되면서 세트 칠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역시나 냥이분하고요, 다나공방분 콜라보입니다. 두 공방이 합쳐졌어요. 요렇게 두 개가 냥이분이고요. 왼쪽과 오른쪽 아이 다나공방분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재고 딱 두 개 남아있고요. 요렇게 또 두 개 남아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음, 삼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, 이 아이들은 만 육천 원씩입니다. 요렇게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팔만 사천 원입니다. 팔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사천 원 할인하면서 세트 육만 원 보내드릴 거예요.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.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입구 사이즈. 키는 십 센티미터 좀 살짝 넘고요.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. 입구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전부분 좀 살짝 프릴프릴하고요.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. 이 아이도 꽃그림이 산뜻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고 화사하게 그려져 있습니다. 입구 사이즈 살짝 널찍하면서 프릴프릴하고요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이 아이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도 아주 좋고요. 어, 냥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랏빛이에요. 보랏빛 오동통한 뭐죠? 고사지 입체감 충분히 살려주셨고요. 굉장히 좀 깜찍하고 귀엽습니다. 요렇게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팔만 사천 원, 오늘은 이만 사천 원 할인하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산뜻하면서도 또 아주 깔끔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아트방 아이들입니다. 어제 저녁에 올려드렸던 아이들인데 딱 한 세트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. 어, 이 아이들 사이즈 넉넉합니다. 십사 점 오 나오고요. 어, 요렇게는 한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키는 십삼 살짝 넘고요. 코사지 요렇게 해바라기인 것 같습니다. 해바라기인 것 같은데 반송이에요. 요렇게 산뜻하고 깔끔하고요. 입구는 사각이에요. 사각 널찍한 아이들. 개별 단가 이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원. 오늘은 같은 조건인데 사만 원, 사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이만 원짜리 덤 챙겨드릴 거예요. 살짝 보랏빛. 어, 제가 세트 묶을 때 어디인가 실금이 살짝 보였는데 다시 찾으려고 하니까 안 보이네요. 하여튼 요렇게 같은 이만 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아트방 아이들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재고 딱 한 세트 남아있고요. 어, 개별 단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이고요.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에요. 어, 이 아이들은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역시나 어울릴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. 어, 입구 사이즈 십이 점 오 정도 됩니다. 키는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옆에 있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발음이 살짝 살짝 또 꼬이려고 합니다. 요렇게 코사지 산뜻하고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생겼고요. 입구 사이즈는 널찍한 편이고요. 요렇게 라인이 살짝 들어간 아이들, 어, 두 개 세트 보니까 오만 원. 여기는 같은 아이 더 하나 챙겨드릴 거예요. 이만 오천 원짜리 코사지 보랏빛 요렇게 딱 세 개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개 남아 있어서 이만 오천 원짜리 덤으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차분한 색감의 롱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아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아트방 아이들입니다. 재고 딱 두 세트 정도 이제 남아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어제 저녁에 올려드렸던 아이들이죠. 재고 딱 두 세트 남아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에오니움 심기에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깊이감도 충분하고요. 어, 입구도 널찍합니다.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음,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하지만 이 아이들 어, 살짝 살짝 안쪽에 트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어, 저 트임이 건조나 소성 과정에서 생긴 아이들이고요. 밖에서는 그 트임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래서 사용하시는 데는 또 전혀 문제 안 되는데, 어, 이렇게 딱 받아보시고 육안으로 이렇게 보이니까 이게 불량 아니냐고 말씀하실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원이에요. 아, 삼만 원인데 오늘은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릴 거예요. 삼만 원 사시면 하나가 덤으로 따라가는 이런 꼴로 드릴 겁니다. 아, 이렇게 두 개, 어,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추부라꾸분입니다. 굉장히 좀 귀한 아이들이죠. 개별 단가 삼만 육천 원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이천 원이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신기에도 딱 좋고요. 군생이나 창 하나씩 올려놔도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아이들, 음, 오늘은 이 아이들은 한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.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합니다. 한 세 세트 정도 남아있어요. 어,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사백 원 나옵니다. 어, 사백 원 우수리 떼고 세트 오만 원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이만 이천 원 정도 할인된 셈입니다. 어, 입구 사이즈 십육이 좀 살짝 안 되고요. 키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멋스럽게 생겼습니다. 멋스럽게 생겼고요. 색감도 오묘하면서도 아주 귀해 보이죠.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어, 이렇게 멋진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칠만 이천 원인데 오늘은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서 이만 이천 원 할인된 가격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역시나 추브락구분입니다. 살짝 광택이 살아있는 아주 멋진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의 입구 사이즈가 살짝 타원입니다. 입구 사이즈도 널찍하고요. 어, 요렇게 쟀을 때 내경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요렇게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렇게는 십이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키는 십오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, 입구는 살짝 타원. 요렇게 추브락구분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사만 사천 원이고요. 두 개 팔만 팔천 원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살짝 할인합니다. 살짝 할인이 아니죠. 삼십 퍼센트씩이나 할인합니다. 음, 팔만 팔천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육만 천육백 원 나옵니다. 거기에 천육백 원 오수리 떼고요. 세트 육만 원 묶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육만 원이니까 이만 팔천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아주 귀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서 팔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팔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추브락구분 무광입니다. 어, 개별 단가 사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원입니다. 어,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. 살짝 다랑아리 스타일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두, 예쁘다기, 예쁘다고 해야 되나요? 멋지다고 해야 되나요? 이 아이들은 멋지다고 하는 게, 멋스럽다고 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두 개 세트 묶으면 팔만 원이고요. 어, 오늘은 이 아이는 할인이 아니고 덤을 하나 챙겨드릴게요. 살짝 광택이 있는 아이예요. 광택이 있는 살짝 롱분 스타일. 요렇게 입구 사이즈, 어, 덤으로 따라, 따라간 아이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어, 이 아이는 십, 어, 키는 십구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십삼이 살짝 안 되고요. 키는 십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사만 원짜리예요. 이 아이도. 요렇게 사만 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은 세트 팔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추브락구분이고요. 광택이 살짝 살아있는 아이들입니다. 어, 개별 단가 오만 원씩 하는 창분이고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내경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입구 사이즈는 요렇게나 넉넉하고요. 요렇게 생겼어요. 다리도 튼실하게 생겼고요. 어, 추부분 같은 경우에는 직인이 항상 바닥에 요렇게 있더라고요. 살짝 아주 수줍게 추부라고 이렇게 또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. 이렇게 입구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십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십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 사만 원짜리 더 하나 챙겨드릴게요. 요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 아이고, 살짝 벗어나네요. 사이즈가 워낙 좋아서 살짝 벗어납니다. 이렇게 사만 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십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오만 원씩 하는, 어, 창분입니다. 어, 굽다리가 살짝 띄워져서 살짝 롱분 스타일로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사이즈 널찍합니다. 입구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. 키는 십칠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는 살짝 더 클 것 같습니다. 이십이 점 오 되고요. 키는 십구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는 십팔 점 오 됩니다. 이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, 음, 십만 원입니다. 하지만 오늘은 이 아이들은 만 원씩 할인해서, 어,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서 십만 원인데 오늘은 이만 원 할인하면서 세트 팔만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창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육만 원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십이만 원이고요. 어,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가 이십사 센티미터나 됩니다. 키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입구는 이렇게 넉넉하고요. 추불 앞굽은 분위기 아주 좋죠. 살짝 고급진 느낌에 보는 각도에 따라 빛이 살짝 살짝 달라 보입니다. 어, 굉장히 좀 귀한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십이만 원이고요. 오늘은 이 아이들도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합니다. 딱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. 어, 한 분께 챙겨드리는데, 어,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, 어, 팔만 사천 원 나옵니다. 팔만 사천 원. 어, 그러니까 삼만 육천 원 할인된 거네요. 삼만 육천 원 할인된 가격, 이 아이들 세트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아이들도 역시나 넉넉한 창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팔만 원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이렇게 또 세트가 아니고요. 단품으로 가볼 거예요. 살짝, 어, 무광이죠. 이 아이는 무광이고요. 예, 살짝 광택이 있는 아이. 이렇게 단품으로 팔만 원씩 두 개 세트, 아, 세트가 아니고 단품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. 계속 헷갈리고 있습니다. 어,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. 입구 사이즈가 이십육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십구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점 삼 정도 되고요. 키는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됩니다. 외관 보시면 살짝 왼쪽 아이는 무광이죠. 오른쪽 아이는 광택이 좀 살짝 살짝 살아있는 아이. 이렇게 사이즈는 또 넉넉하고요. 이렇게, 어, 이 아이들 팔만 원짜리 어, 오늘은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합니다. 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만 육천 원 할인됩니다. 만 육천 원 할인되면서, 어, 단품 육만 사천 원이고요. 왼쪽 무광 광택이 없는 아이가 십칠 번 되고요. 오른쪽 살짝 광택이 있는 아이가 열여덟 번 되면서, 어, 이 아이들 각각 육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올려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단품으로 갈 겁니다. 개별 단가 이 아이들은 열여덟, 십팔만 원씩이에요. 어, 무광과 광택이 살짝 살아있는 아이 이렇게 두 개 올려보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오늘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할 겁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어, 십이만 육천 원 나오네요. 십이만 육천 원 나오는데 거기에 육천 원 우수리 떼고요. 십이만 원 보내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육만 원씩이나 할인됩니다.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. 어, 입구 사이즈, 내경 사이즈 한번 재보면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
요렇게 십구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고요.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열여덟 되고요. 요렇게는 십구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 아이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예, 어, 십팔만 원짜리 오늘은 육만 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십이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. 왼쪽 무광이 십구 번 되겠고요. 오른쪽 이십 번, 어, 살짝 광택 있는 아이가 이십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십이만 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번 영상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재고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재고뜨리 개념으로 또 영상 한번 꾸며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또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, 어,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또 찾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